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아름다운 가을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푸르른 가을날의 한때를 그냥 보내기가 정말 아까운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생비량 쪽으로 여행을 하다가 이 한 달 전쯤 늦여름에 제가 이곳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가을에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어서 예고 없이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마침 농장주께서 농장에 계셨는데요. 아직 매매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어떻게 변해왔는지 농장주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농장의 가을 풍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계셨네요.
아이고, 대표님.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막 이제 비는 안 오고요.
예.
막 계곡 청소를 좀 하고요.
아이고,
낙엽 좀 건집니다.
계곡 청소한다고. 아, 낙엽이 떨어져서.
예, 예. 예, 예.
아, 마침 계셨네.
아이고.
<laughs> 잠깐 지나는 길에 한번 들렸어요.
아, 그러시군요.
무슨, 아이고, 비가 안 와도 이 물은 많네.
예. 막 사실살짝 묻어 내려옵니다.
아,
그 중간에 암반수가 나거든요.
그 암반수가.
예, 지금 한 달째 지금 물은 비는 안 오지만 물은 내려옵니다.
아, 야, 여기 다슬기 많다.
예.
다슬기 천지네.
예, 뭐 다슬기, 뭐 가지가 많죠.
아, 가재.
예, 예.
아, 가재는 일급수에만 사는 그런 거인데.
예, 예.
그동안 뭐 변화가 없어요. 뭐 안 팔렸어요, 아직도.
팔리기는 팔렸는데요.
아, 팔렸는데.
막 계약이 불발이 됐죠.
아, 불발이 됐구나.
예, 예.
그때는 거의 이제 늦여름이었는데, 아이고, 오늘 와서 보니까 이 꽃이 더 많이 폈네, 가을꽃이.
예, 예. 지금 이제 가을에 이제 깊숙이 들어가면서 장관이죠.
예, 가을꽃도 그렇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해가지고,
이제는 오색 코스모스가 만발입니다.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이 감나무에 감이 이렇게 많아요.
예.
야, 특히 저는 여기 보니까 대봉감, 이 머리통만한 대봉감이 있던데요.
예. 이제 말 그대로 대봉입니다.
야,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제가 때마침 잘 왔네.
날씨가 좋죠. 예, 예.
예, 오늘 여기 생비량 지나다가 계시나 싶어서 한번 들어왔는데, 아, 제가 그때 추석 전 태풍 오기 전에, 그죠?
예, 예. 안 그래도 예, 바로 맞, 예, 예.
예, 바로 전에 왔는데, 아, 그때보다도 훨씬 꽃도 많이 펴고,
예, 예.
오히려 그때 보는 것보다 여기 터가 더 넓어 보입니다.
뭐, 그 터는 그 터인데요.
<laughs> 예, 더 넓어 보이고, 더, 이, 저기 뭐라 그래야 되나, 초록색으로 보여.
뭐, 어쨌든, 뭐, 2000평이에요. 예. 하늘은 높고, 이제 터는 더, 예, 그렇죠.
아, 이 하늘 때문에 그런갑다. 아, 어쨌든 2000평, 그죠?
예, 그렇게 보입니다. 예.
아, 여기 물도 더 맑아 보입니다.
예.
그때보다.
하늘이 맑으니까 위에서 비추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 여기 햇살이 비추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여기 햇살이 비추니까 더 넓어 보인다. 더 맑아 보이고.
그렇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보를 좀 드렸는데요. 이곳은 8필지, 전, 답, 임, 목장지, 8필지 생산관리지역 2000평입니다.
그리고 교통이 참 좋은 곳인데요. 이 4차선 나들목에서 차량으로 한 5분 거리 그렇게 보면 되시고요. 또 초등학교, 은행, 관공서 이 차량으로 5분 정도 걸릴 굉장히 그 교통과 편의시설이 좋은 곳입니다.
이게, 예, 누를 황, 꽃 할자니까 황화 코스모스입니다.
항아 코스모스 맞죠? 그러니까 황화.
황화. 예, 예, 황화.
예, 하나 배웠어요, 저도.
예, 그리고 이제, 예, 예, 토종 이제 우리나라 이제 코스모스도, 예, 이제 이게 같이 섞여 있으면요, 그 모습이 아름답죠.
요거는 토종 코스모스잖아요, 그죠? 아, 여기 이 섞여 있네, 보니까. 예. 더 아름답고.
예, 예.
야. 와, 여기 하나의 그, 정말 이 뭐라 그래야 되노? 그 테마 축제 같은 거 해도 되겠다.
예,
항아 코스모스 축제 해도 되겠는데요.
가을은 코스모스고요.
예.
봄에는 저희 농원에 벚꽃 축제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벚꽃이 많이 펴입니까?
그만큼, 예, 이 벚꽃하고 또 앞산에는 지금 진달래 군락지가 또 있습니다.
아, 진달래 군락지.
예,
아, 저 앞에 보이는 게 저런 게 전부 다 벚꽃인가 봐요.
예, 자연 그 버찌 나무죠.
아, 그러면은 봄은 봄대로 좋고, 가을은 가을대로 좋고, 또 여름도 좋잖아.
예, 그렇지. 봄부터, 그렇지. 말할 것도 없죠.
<laughs> 예.
뭐, 예,
아, 여기 코스모스가 토종 코스모스하고 항아 코스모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피어 있는 모습이 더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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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는 지금 생활하시는 곳이고, 그죠?
예,
여기가 연못인데, 그죠?
예. 이제 비가 안 오니까 지금 계곡에서 물이 들어오는데 지금 우기철이 아니니까 물이 조금씩 이제 마르고 있죠.
예. 예, 조금 마르긴 해도 여전히 뭐 맑고 깨끗한 물이네요.
예, 아직도 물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요즘에 선생님 여기 뭐 감이라든가 유실수도 많고 뭐 가을철에 이 수확하느라고 좀 안 바쁘세요?
예, 예, 예. 이제 다른 이제 대봉 감나무, 다른 유실수는 좀 풍작입니다.
아, 풍작이고.
예, 예.
아, 그러면은 아직 대봉 가면 딸 때는 아니잖아요, 그죠?
10월 말경에 거의 수확기입니다.
아,
이제 감이 이제 슬쩍 이제 익어가죠.
10월 말경에.
조금씩. 예, 예.
예.
한 달 남았죠.
그래, 나중에 제가 한번 이 감 농사 하는데 감밭에 한번, 아이고 참 별 말씀을, 말씀만 들어도 고맙습니다.
예. 그때 오시면 제가 한 박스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뭐, 갈라 먹어야죠. 아, 나눠 먹어야죠, 뭐.
예, 그 약속했습니다.
예.
예, 틀림없이 제가 옵니다. <laughs> 예, 감 얻어 먹으러 와야 되겠다.
예, 예. 아, 그럼요.
대봉감, 예,
저는 뭐, 혼자 사니까요.
예,
뭐, 찾아오시는 분은 뭐든지, 막 조금이라도 뭐 하나 있는 거는 갈라 먹고 싶죠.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여기 코스모스가 이렇게, 여기 제 생각에는 코스모스를 좀 더 심는다면은 이 가을철에는 코스모스 축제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코스모스가 정말 이 개인 농원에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 것은 좀 드물죠.
예.
예.
저는 저기 처음에 여기 오셨을 때 선생님 여기를 캠핑장으로 이렇게 많이 강조를 하셔서 캠핑 용도로 이렇게 저기 소개를 드렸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너무 조용하고 고요해서 이 기도처라든가 또 뭐 기도원 같은 거, 또 저기 스님들 토굴 같은 거 이런 용도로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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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앞전에 이제 할머니 목사께서 이제 은퇴를 하시고, 예, 저한테 이제 물려주시고 나가셨는데요.
아, 할머니, 예, 예, 예,
15년 동안 야영장과 함께 15년 동안 잘 계시다가 가셨죠.
예. 뭐 캠핑장도 좋을 것 같는데 오히려 저기 무슨 단체라든가 이런 데서 수련원도 괜찮을 것 같고 기도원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미 이제 제가 2단으로 이제 기초 토목을 다 해놨기 때문에요.
예.
다용도 부지로 괜찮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요즘에 뭐 애견 카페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예, 그런 용도로도 조용하니까 일단은 방해받지 않고, 예,
예, 그렇더라고요. 예, 예. 일단은 동네하고 이제 민가 이격된 거리이기 때문에요.
예,
예, 아늑한 숲세권 아니겠습니까? 물 좋고.
그러니까, 예, 예, 그런 면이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기 연못 주위로 그 길을 조그만하게 이렇게 조성을 해가 지금도 돼 있지만은 좀 더 이렇게 잡초 같은 걸 제거해 가지고 요 조그마한 산책 코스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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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이제 한 바퀴 도는 이제 산책로가 있습니다.
아, 저쪽에. 아니, 저는 그것도 좋은데 요 연못 주위로 그러니까 식사를 하고 쭉 한 바퀴 이 산책하면은 뭐 계속 이렇게 돌면은 식사하고,
예, 예. 예. 여기도 한 바퀴 돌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한 바퀴. 예. 예. 연못으로 한 바퀴, 계곡 라인으로 한 바퀴, 예, 저 위쪽으로 한 바퀴, 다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았죠.
예, 예, 그러니까 이 길이 참 예쁘네요.
예.
이 연못 주위로 이렇게 걸으면은 이 연못 안에 있는 섬이잖아, 그죠?
예. 예.
예, 소나무도 있고. 아, 선생님, 여기는 단풍나무 아닙니까, 이거는?
단풍나무 많이 있습니다.
아, 많이 있어요?
제가 유실수와 또 정원수, 특히 제가 이제 동백 몇 주하고, 그 다음에 배롱나무라든지, 특히 단풍나무를 가을을 대비해가지고 많이 심어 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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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코스모스 보고 난 다음에 또 단풍 감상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풍이죠. 그렇죠.
아, 사시사철 아주 좋은 그런 꽃들과 함께, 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곳이네.
예, 예. 제가 뭐 나름대로 이제 어느 정도 뭐 여기까지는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
예. 또 이제 정원수로 많이 이제, 예, 이쁘죠.
아, 정원수로. 아, 예, 양쪽 계단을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밑에도 있고, 예.
요 밑에도 또 있고요. 예, 아래 위 이제 계단에 이제 양쪽으로 뭐 해놨습니다.
야, 꽃이 너무 예쁘네요. 진짜 여기 들어오니까 차 소리 하나, 사람 소리 하나 들을 수가 없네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내려와 가지고요.
예.
그 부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아, 예, 그래서 여기 내려오셔가지고 조용한 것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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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숲세권에 너무 조용하고요.
고요하고, 아, 나만의 왕국.
예, 나만의 어떤 그런 이제, 예, 왕국이죠. 예.
예, 나는 자연인이다.
예, 예.
예, 그런 걸, <laughs> 그러게.
자연을 사니까 자연이죠. 예. 예.
예.
전에 제가 여기 왔을 때 그 5억 5천만 원에 내놓으셨죠, 그때?
예. 예, 그렇습니다. 5억 5천이죠.
아, 5억 5천에.
예, 예.
아. 오늘 여기 예쁜 꽃을 보면서 집값 이 돈 얘기하니까 좀 꽃들한테 조금 미안하네.
예. 예, 예, 예.
<laughs> 그 우리 시청자들 알아야 되니까.
예, 예.
예. 야, 여기가 예, 최고로 예, 절정이네, 절정.
여기가 더 장관이죠. 예. 최고 여기가 예.
아, 이 꽃 구경, 이 집을 뭐 사고 안 사고를 떠나가지고 꽃 구경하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정말 여기는, 예. 예, 맞습니다.
예, 좀 공개 좀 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 예, 예.
아셨죠?
예, 예, 예.
예. 예.
여기가 지금 아래 또 연못을 바라보면서 정말 장관이죠.
아, 야, 그렇네요. 여기 꽃 구경도 꽃길을 걸으면서 앞에는 또 연못도 있고 또 넓은 터.
예. 예, 예. 예. 예.
야, 이 파란 하늘과 함께
예.
하늘은 파랗고, 아, 이 꽃은 이 주황색이고, 그죠?
<laughs> 정원은 이제 삼색 코스모스가 이제 장관이죠.
예. 주황색이고 또 토종 코스모스는 빨간색, 분홍색, 이 색깔의 그 형형 색깔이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예, 정말 이 가을의 정취를 물씬 느끼게 하는 그런 곳이네요.
예. 예. 예, 하얀색. 지금 오색 코스모스가 피어났습니다. 예. 예, 예.
아. 그 고추 말고 다른 건 없어요.
아주 막, 다른 거, 뭐, 감도 좀 따가시고요.
아, 감은 지금 안 익었잖아.
아니, 이제 지금 밤, 저게 또, 예, 밤나무도 있기 때문에 밤도 좀 주워 가시죠.
아, 밤, 아. 그래.
예, 예.
밤하고 또 어떤 거?
뭐, 다른 거는 이제 좀 기다려.
뭐 호박 같은 건 없나?
아, 호박도 좀 따놨죠.
아, 호박, <laughs> 그래.
예.
호박도 좀 주세요.
예, 호박도 좀 가져가시고요.
예. 야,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연못이 있네, 그죠?
예, 예.
아,
여기 불의 옥잠 있지 않습니까? 불의 옥잠.
아, 저 앞에 있는 게 불의 옥잠이에요.
예, 예.
아, 꽃을 볼 수 있습니까?
이제, 꽃이 이제 피어나죠. 이제 쉽게 말해 불에 이제 떠죠.
아, 그래서 불에.
뜨면서 이제 꽃이, 예, 불에.
아, 그러면 언제 꽃을 볼 수 있습니까?
늦가을에 피죠.
늦가을에.
예, 예. 이제 곧 필 겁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야, 여기까지 꽃이 피면은 이거 거의 환상적인데.
예. 그렇죠, 이제.
아, 여기가 이제 생활하는 곳이고, 그죠?
예, 제가 이제 62평에 이제 본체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이 건물이 62평이에요.
예, 앞전에 할머니 목사께서 기도원 강당으로 쓰시던 장소를 이제, 예, 예, 방 8개, 욕실 3개, 주방 2개, 거실 하나, 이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아, 기도원 강당으로 쓰시던 곳을 생활하는 곳으로. 아, 여기 <laughs> 정자가 있네요. 아, 여기 호박이 있네.
이번에 호박 농사 1차로 지금 해놓은 저쪽에 또 2차로, 언덕 쪽에는 또 있습니다.
예. 아,
이제 호박밭에 이번에 철수했죠.
그래. 나중에 제가 한 덩어리 가져갈게요.
예, 예, 예.
아, 여기, 그래, 고추 있네.
예, 예.
이 고추가 벌레는 좀 먹어서도 되게 맛있더라.
무공해죠, 무공해.
무공해고 느껴지더라고요.
예.
이 된장에 찍어 먹어보니까 이 고추 맛이 예, 아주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저기 갈 때 제가 몇 개 따가지고 갈게요.
예, 예.
예.
매실나무.
아, 요거는 이제 매실나무고.
예, 이제 사이드로만 남겨놓고, 이제 캠핑장 만들면서요.
예. 예.
1, 2, 3 캠퍼로 만들면서 이제 몇 주만 남겨놓은 거죠.
아, 몇 주만.
예, 예.
여기도 뭐 전에 소개하실 때는 제2캠프라고 이렇게 소개하셨는데,
예. 저 아래 제일 넓은 곳이 1캠프장이고요.
예, 1캠프, 2캠프,
여기가 이제 2캠프. 저쪽에 또 잔디 양성되어 있는 곳이 3캠프장입니다.
예, 3캠프. 아.
예, 예. 어쨌든 뭐 캠핑장을 하신다면,
예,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2캠프라고 할 수 있고, 예, 그러면은 한번 쭉 가면서 1캠프도 한번 보이시다.
예, 예, 예. 예.
아, 요 밑에 넓은데, 제일 넓은데 여기가 1캠프라고 할 수 있고, 아, 그 3캠프는 이리 갑니까?
예. 예, 제일 넓은데, 예. 운동시장 넓게 돼 있죠. 예, 여기입니다.
아, 3캠프로 그럼 잠깐 한번 가보시다.
3캠프도 차량이 올라갈 수 있게끔 다 기초 토목이 다 이제 완료되어 있습니다.
아, 완료되어 있고.
예, 잔디도 양성되어 있고요.
아, 저 반대편 쪽으로, 아,
예, 예, 길쭉하게 지금 연못 라인에서 그대로 지금 나가죠.
야, 여기 꽃 내 혼자 보기 진짜 아깝다.
예,
아, 여기가 3캠프네요.
예, 예.
아, 이, 저기 꽃들이 이렇게 그늘에 숨어 있는 꽃들도 있어요.
예, 이 꽃이 이쁘지, 여기. 아주 이쁘지.
아, 야, 되게 예쁘네. 아, 저 위에는 또 전에 왔을 때는 블루베리 농장도 있었는데.
예, 저 블루베리 하우스도 저 있죠.
아, 하우스 있죠. 예. 여기 밤도 뒤에 보니까 많네요.
예, 밤나무하고 이제 윗단에는 유실수가 다 형성되어 있죠.
아, 이리 올라오는 길이 있네요.
예, 차가 이렇게 올라오죠.
아, 차가 바로 올라올 수 있겠네요.
예, 예.
요 건물 있고 뒤에 또 창고 하나 있잖아요. 그죠?
예, 입구에 이제 황토방, 예, 황토방 건물, 그게 방이 한 이제 작은 방이 7개 돼 있죠.
항토방. 예, 그거는 몇 평 정도 됩니까?
그게 한 35평 되죠.
35평. 이 창고는 몇 평이에요?
창고도 이게 한 30평 됩니다. 이제 건물 세 동이 합산해서 134평입니다.
그러면은, 아, 134평.
예, 134평입니다.
아, 요거는 그럼 한 30평 되고, 뒤에 거는,
예, 건물 세 동이 건축물 대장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 건물 3개 전부 다, 아, 134평.
예, 134평으로요. 예.
예.
야, 여기는 완전 축구장이네, 축구장.
예, 예, 그렇습니다.
널찍하게 해가지고 평평하게.
저보고 자연학교 교장이라고 합니다.
자연학교 교장.
예, 자연 속에 그 초등학교 같다고 합니다.
예, 이 체험 뭐 학교 같은 거, 예, 이런 걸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예, 예, 집이 크고 하니까요. 예, 자연 속에 그 초등학교 같다 그래요. 시골 초등학교.
아, 시골 초등학교.
예, 예, 자연 속에 있는 학교 같다 그럽니다.
예. 그 여기 앞에 보니까 이 풍금도 하나 있던데, 저기 교실에서 풍금을 치면은 정말 이 내 마음 속의 풍금, 이 영화 속의 한 장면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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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진짜 이 체험 뭐 이 학교 이런 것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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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농장 주인분의 안내를 받으면서 농장 이곳저곳을 쭉 둘러봤습니다. 확연히 지난 여름에 왔을 때하고 지금 가을의 한복판에서 이 농장 모습을 둘러보는 느낌은 확실히 다릅니다. 가을꽃도 많이 피어 있고요. 이곳저곳을 둘러본 것 중에서 역시 최고의 백미는 저는 이곳 이 계곡 쪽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계곡을 인공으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이렇게 물을 가두고 하는 것은 손을 좀 댄 것 같지만 이 물을 끌어들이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요. 자연적으로 흐르는 물을 이용해서 이런 이 선녀탕 같은 조그마한 이 수영장, 풀장 같은 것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지금 가을 꽃들이 물 위로 떨어져서 마치 봄꽃놀이 하러 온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역시 저는 이 계곡 쪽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여기 물 속에 도토리가 지금 보이는데요. 아마 위쪽에 꿀밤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산에서 떨어진 꽃잎들 물 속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물이 굉장히 맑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위쪽에 암반수가 이렇게 솟아나서 흐르는 그런 물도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는 봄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여름에 한번 소개드렸던 이 아직 매매되지 않은 농장 2000평 정도를 소개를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집 뒤에 있는 이 대봉감 과수원을 함께 둘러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봉구박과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향긋한 꽃냄새가 실바람 타고 솔솔 둘이서 말이 없네. 얼굴 마주보며 생긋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옛날의 과수원길. 과수원길.